어, 오늘 창세기 삼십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에서의 인생과 하나님의 섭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바라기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역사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하고, 또한 그 하나님이 사랑하고 선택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설교 말씀을 전할 때 잘 선택하지 않는 본문입니다. 보통 창세기를 강해로 설교를 진행하시거나 아니면은 새벽 기도 때 한 장 한 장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지 않는 이상 굳이 목사님들이 선택해서 설교 말씀을 전하지 않는 본문인데요. 그 이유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 설교를 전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성경을 우리가 읽다 보면 읽기 참 어려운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레위기의 말씀이 그렇죠. 레위기에 어떤 내용들이 있습니까? 번제와 소제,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또한 성막은 어떻게 몇 규빗으로 지어야 된다, 그 안에 들어가는 물품들은 요러 요런 것들, 어떠어떠한 것을 놔두고 어디에 얼만큼 놔둬야 된다라는 구체적인 지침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레위기를 읽을 때면 항상 시험에 들고 성경 통독을 진행하다가 항상 포기하게 되는 지점이 바로 이 레위기입니다. 어, 그런데 이 레위기 말고도 우리가 읽기에 힘든 본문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어느 사람들의 족보가 나올 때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족보, 어느 사람이 누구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더라. 그런데 그 아들은 누구와 결혼해서 어떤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 또한 어떤 아들, 아들, 아들 이야기를 하면서 그 족보가 나올 때면은 정말 우리가 읽기 힘들어하고 또한 읽고 나서도 그의 이름들이 하나도 기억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창세기 삼십육 장 또한 여러 사람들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성경에서 주목받지 못한 사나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빼앗겨버린 사나이, 자신의 동생에게 축복을 빼앗겨버린 바로 에서, 그리고 그의 자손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에서의 자손이, 에서의 이야기가 왜 성경에 들어가 있을까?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했던 이 에서, 이 에서 말고 야곱의 이야기가 들어갔더라면 조금 더 이 성경이 좋지 않았을까? 야곱의 이야기가 들어간다면 하나님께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더욱더 분명하고 우리는 더욱더 은혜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나님을 더욱더 잘 선포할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그렇게 고민을 하던 중에 이 에서의 족보가 들어가 있는 이유, 에서의 이야기가 이 한 장에 걸쳐서 할애되어 있는 이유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섭리가 있겠구나. 나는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에서의 자손들을 통해서 이루고 싶고 역사하시고 말씀하고 싶은 그러한 일들이 있겠구나. 이들을 도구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싶고 이끌어가고 싶은 그러한 일들이 분명히 있겠구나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성경을 읽으면서 나아가실 때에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거나 혹은 읽기 힘든 본문이 있을 때에도 한 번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읽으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이해되지가 않고 궁금하다면 충분히 고민하시고 하나님께 그 뜻을 물어보시고 성경을 공부하셔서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알아가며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품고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에서는 장자의 계보를 이어갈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팥죽 한 그릇에 동생인 야곱에게 장자권을 넘기게 되어서 그 장자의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되죠. 그 후에 야곱을 찾아가는 등 여러 가지 일을 겪게 되었는데 결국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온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에서는 야곱이 돌아오기 전에 아버지와 함께 거주했던 그 땅, 가나안 땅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방 땅인 세일산 쪽에서 자리를 잡고 살아가게 되죠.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도 나오는데요. 가나안 땅에서 모든, 모든 재물을 가지고 이방 땅인 세일산으로 떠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야곱의 소유도 넉넉하고 에서가 가진 소유도 넉넉해서 한 땅에서 같이 살기 위해서는 어, 그 땅이 너무나 좁고 분명히 다툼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약속의 땅을 떠나 이방의 땅인 세일 땅에서 살아갔던 그 에서, 그의 이야기와 그의 자손들의 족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또한 오늘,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주어진 것보다 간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다시 한번 주어진 것보다 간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혹시 티비 잘 보십니까? 요 근래 유명했던 드라마 중에 막내집 재벌 아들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우리 송중기라는 배우가 주연을 맡아서 연기를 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의 표정을 보아하니 나이가 지긋하신 권사님들은 성경을 위주로 보시는 것 같고요. 우리 젊으신 집사님들은 드라마의 내용보다는 그 송중기 배우의 얼굴을 생각하니 미소가 머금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드라마의 내용인 즉슨 대한민국 재벌의 막내 손자로 태어난 이 주인공이 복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그린 드라마입니다. 이 재벌인 할아버지에게는 여러 가지 원칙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큰 원칙 중 하나가 장자 승계의 원칙이었습니다. 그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자신의 아들들에게 물려줘야 했었는데 둘째 아들이 아닌 장자인 첫째 아들, 그리고 그 첫째 아들은 그 첫째 손주에게 물려주는 그런 원칙을 세워서 그 가업을 이끌어 나가고 있었죠. 제가 이 드라마를 잠시나마 언급한 이유는 이 재벌 할아버지의 원칙과 같이 이 고대 사회에서 장자의 축복은 오직 그 장자에게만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고대 사회의 장자 승계 원칙에 따라서 장자의 권한은 장자인 에서에게 있었죠. 그것도 아브라함의 손자 이삭의 아들로 이어지는 장자인 에서는 너무나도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흔히 명문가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팥죽 한 그릇에 그 장자권을 빼앗게, 빼앗겨 버리고 말고요. 그래서 결국에 야곱을 피해 다닐 수밖에 없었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누구도 탓할 수 없었던 것이 자신의 욕심과 탐심으로 그 장자권을 빼앗기고 건네줬기 때문에 결국에 야곱을 피해 다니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어, 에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위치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신앙이 좋은 가정에서 태어났고요. 조상인 아브라함이 그의 할아버지였고 그가 백 세에 낳은 아들이 그의 아버지인 이삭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자면 금수저를 넘어서 다이아 수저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이 바로 이 에서였죠. 그리고 에서는 그 중에 첫째로 태어나 그 누구보다 영적인 축복에 가까웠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바, 아브라함이 누렸던 그 축복, 이삭이 누렸던 그 축복을 그대로 받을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에서였죠.
혹시나 태문이 열릴 때 조금이라도 늦었더라면 야곱이 에서의 발목을 잡고 나온 것이 아니라 에서가 야곱의 발목을 잡고 나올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간발의 차이로 먼저 태어나, 먼저 태어나서 그 장자의 축복의 권한을 갖게 되었죠. 하지만 그 에서는 어떻게 되었죠? 축복받기에 합당하고 자격이 있었던 그 에서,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동생인 야곱에게 빼앗겨버리고 말았습니다. 분명히 태어났을 때 자신에게 주어져 있던 권리와 자격이었는데 그것을 잘 간직하지 못하고 그것을 잘 지키지 못하고 그래서 믿음의 계보에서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 에서는 아버지인 이삭과 함께 가나안 땅에 거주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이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던 그 땅, 그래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그 가나안 땅에서 이 에서는 떠나버리게 되고 맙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으시는 이방의 땅 세일산으로 떠나게 됨을 통하여서 이 에서는 영적인 축복에서 자기 스스로 물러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에서가 자신이 가진 것들을 잘 간직하면서 살았다면 자신에게 주어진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 생각하면서 늘 기억하면서 살았더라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늘 감사하며 고백하며 살았더라면 에서는 그 장자의 축복권을 야곱에게 빼앗기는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에서의 모습에 비추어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자신이 가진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에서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혹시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당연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룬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에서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너무나 소홀하게 생각하여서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욕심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이 주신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어진 것보다 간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크신 은혜로 우리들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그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공짜로 주어주신 것이 바로 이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이 구원의 은혜보다 다른 것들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에서가 그랬던 것처럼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빼앗겨버릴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구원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직업, 돈 이런 것들을 더욱더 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에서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그의 결과는 어떠했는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살아왔던 삶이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우선시하며 살아왔기에 자신이, 자신에게 주은 그 축복을 간직하지 못하며 살아갔기에 그의 말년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간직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지 못할 때에, 우리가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며 살아갈 때에, 그 뜻을 분별하지 못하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에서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바라기로는 우리가 점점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그 모든 것들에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고 그것을 잘 간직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잘 간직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장자의 권한을 가진 에서였지만 그가 그의 권한을 팥죽 한 그릇보다 귀하게 여기지 않아 빼앗긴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언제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소홀히 여기고 당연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갈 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잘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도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두 번째로 전할 말씀은 하나님을 구할 때 더 큰 축복이 따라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두 번째 대제의 말씀, 너무나 당연하고 식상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다 보면, 설교 말씀을 듣다 보면 당연히 하나님을 구할 때 축복이 오는 건 당연하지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제가 하는 거지만 그 가운데 숨겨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길거리를 지나가다 보면 많은 교회들을 보게 되죠. 그 교회에, 그 교회를 보다 보면 많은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 중에서 그 교회에 써져 있는 많은 문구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문구가 있는데요. 그 문구는 무엇일까요?
예수천당 불신지옥일까요? 요즘에는 그 단어를 잘 못 보게 되죠. 제가 가장 많이 봤던 문장은 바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어, 저같이 그리고 여러분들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 단어를 보고 이 문장을 보고 마음에 감동이 들거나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음이 약한 분들이 이 문장을 본다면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 문장입니다. 혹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그 문장을 본다면 너무나 당연하고 덤덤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문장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문장 속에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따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맞나요? 맞는 이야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싫어하실 것이다 라는 생각 말입니다. 그래서 길거리에 다니다가 침을 뱉거나 어떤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은 필히 하나님께서 싫어하실 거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거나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하나님은 분명히 저 사람을 싫어하시고 심판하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들은 잘 알고 있죠. 그 사람들과 우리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별반 다르지 않다. 하나님이 보시기엔 그 사람들이나 우리나 똑같은 죄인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사랑해 주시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 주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믿든 하나님을 믿지 않든, 하나님을 구하든 구하지 않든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동일한 은혜로 우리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며 동일하게 은혜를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에서를 사랑하셨습니다. 비록 하나님이 역사를 운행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며 나아갈 때에 그 에서를 선택하지 않으셨지만 그 에서에게 동일한 은혜로 많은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어떤 은혜를 내려주셨을까요? 오늘 말씀 육 절에서 칠 절에 나오는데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시작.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아멘. 이 말씀에서 보면 에서의 소유가 넉넉해서 야곱의 소유도 넉넉해서 둘이 함께 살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갈망하며 간직하며 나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에서는 그러지 않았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에서에게도 동일한 은혜, 물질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시듯 에서를 사랑하여 주시고 그에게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었던 야곱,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야곱, 하나님을 구했던 그 야곱은 물질의 축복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얻을 수 있는 더 큰 축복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을 수 있었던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에서의 인생을 볼 때 우리 물질도 많고 가정도 잘 이루면서 살아가기에 아, 에서의 인생도 나쁘진 않겠구나. 단지 그냥 고향 땅을 떠나서 조금 먼 곳에 살아가는 것, 어, 그 정도면 인생이 괜찮지 않나? 라는 이러한 생각도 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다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에서는 가나안 땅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축복하셨던 그 땅, 그 가나안 땅을 떠나버리고 만 것이지요. 그래서 이 에서는 많은 물질과 가족들을 데리고 떠났을 때에 많은 축복을 누릴 수도 있었지만 더 큰 축복을 누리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이 에서가 누렸던 축복을 우리는 일반 은총, 신학적인 용어로 일반 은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반 은총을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누리는 것들, 어떤 햇빛이라든지 공기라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 그리고 우리 인간들이 노력하여서 얻을 수 있는 어떤 재물이나 직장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이 에서는 이런 일반 은총을 잘 누렸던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구했던 이 야곱, 이에게는 더 큰 은혜와 축복이 더해졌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함을 얻는 것이 바로 그 축복이었습니다. 신학적으로 이것을 특별은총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바라기로는 이 특별은총, 하나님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구하는 것들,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간구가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더 중요한 것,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이 세상에서 좋은 직업, 행복한 가정, 가정, 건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덧입힘을 받는 것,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은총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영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구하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 중이죠. 그때 나오셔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단지 직업, 돈, 건강 여기에만 그치는 기도 제목이 아닙니까? 바라기로는 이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자녀됨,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됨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절대로 낭망할 일이 없고 절대로 실패할 일이 없고 세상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